네, 오늘은 WhatsApp 에이피아이를 n eight n과 연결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를 위해 developers facebook 닷 com에 접속할 거예요. 이걸 하려면 페이스북 계정이 필요해요. 여기선 앱 만들기만 할 수 있어요. 이건 기본적으로 앱 이름이에요. 우리가 참고할 수 있게요. 저는 one click이라고 할게요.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사용 사례 추가, 게임 시작 등등 기타를 선택해요. 다음 단계로 갑시다. 이제 용도를 물어볼 텐데 여기선 비즈니스용이에요. 다음 단계로 갈게요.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란에 선택사항이 있으면 선택하세요. 전 없어서 앱 만들기 누르고 비밀번호 입력할 거예요. 유일한 버튼인 WhatsApp 구성을 클릭해요. 앱 설정의 기본 정보로 이동할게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앱 아이디가 있는데 이걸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고 비밀키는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돼요. 제가 한 것처럼 바로 복사하지 마시고 보기 버튼 눌러서 복사하세요. 당연히 제가 보여드릴 순 없겠죠. 자, 여기서 저장을 누르면 돼요. 연결이 성공적으로 설정됐습니다. 알겠죠? 이제 테스트를 위해 왓츠앱으로 가서 API 설정 계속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서 프로필을 만들어 볼게요. 좋아요. 여기 왓츠앱 비즈니스 플랫폼이 나왔네요. 이제 정말로 계속 버튼을 누를 수 있어요. 오래 기다리진 않았어요. 아마 십오 분 정도? 자, 여기선 수신자 전화번호를 선택하고 추가한 다음 액세스 아이디를 생성해 모든 왓츠앱 계정에 사용할 거예요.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중요한 건 두 번째 탭이 열려 있는데요. 확인 안 하면 말 못해요. 자, 이제 workflow를 만들어 볼게요. WhatsApp을 설정해 볼까요? 왓츠앱. 메시지 받으면 자격증명 선택되고 workflow 실행하면 돼요. 아, 죄송해요. 메시지 받을 때 자동으로 trigger돼서 실행 안 해도 돼요. AI 에이전트 추가할까요? 채팅 모델 추가해요. ChatGPT 같은 거. 여기 OpenAI 있네요. 어떤 모델로 메시지 보낼까요? 프롬프트는 답변하게 하고 네 번째 미니 모델 선택할게요. 자, 됐어요. 비즈니스 연락처 추가했고 안녕이라고 보내볼게요. 중요한 건 WhatsApp Business Cloud 연결을 위해 여기로 가서 비즈니스 계정 아이디를 복사해 붙여넣고 액세스 토큰도 여기서 가져와요. 이제 저장을 누르면 연결이 완료돼요. 보시다시피 나갔다 들어오면 발신자 전화번호나 아이디가 나타나요. 주의할 점은 모든 설정이 잘 되어 있어도 이건 template인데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잘 만들어진 거지만 작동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잘못된 요청이라고 뜨네요. 매개 변수를 확인해 보세요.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n eight n을 local에서 실행 중이라 인터넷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어요. 클라우드가 아닌 local에 있어서 인터넷 입력이 없습니다. 클라우드 업데이트나 입력 수신이 없어 trigger를 받지 못해요. 자, 여기서 설명해 드릴게요. n eight n 포럼에 같은 template을 올린 사람 말로는, 아, 잠깐만요. localhost에선 외부 접근이 불가해 trigger가 작동 안 한대요.
로컬 기기를 인터넷에 노출시키는 터널이 필요해요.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해서 사용하세요. 왜 위험할까요? 결국 자신을 온라인에 노출시키니까요. 해결책, nginx 같은 도구로 로컬 서버를 인터넷에 연결해야 해요. 자, 이게 답이에요. 문제 해결법이에요. 설정도 잘 확인하세요. 영상대로 했는데 로컬이면 문제를 아시겠죠? 아니면 잘 된 거예요.